응?
여보 잘 못하게. 잘 못하게.
오늘 이제 물 안 돼.
야, 라면 뭐야? 안성탕면이야?
안성. 안성탕면.
그래서 먹구나.
응.
오늘 하면 좋지.
뭐래. <laughs>
오늘 아타면 먹으면 좋지.
건우야, 귤 먹자. 아니야, 아니야, 안 돼.
안성탕면 먹어?
일로 와.
여기가 다 먹던.
건우야, 일로 와. 귤 먹자. 일로 와.
안 매워?
응.
진짜?
귤 먹어. 그거 놓고 오세요. 건우야, 일로 와. 귤 먹자.
그만 먹자.
응, 네.
안 매워?
응.
<laughs> 물에 씻어줬어요.
응, 응.
무슨 네 살짜리가 무슨 라면을 이렇게 먹냐.
오빠 네 살 때 짬뽕 한 그릇 왕, 왕, 왕 짬뽕 했다며.
완,
완뽕, 완뽕.
완뽕.
완뽕. 완뽕.
어, 그렇게 먹으면 안 돼.
아.
건우야, 일로 오세요. 건우야.